일본은 지나치게 친절한 것으로 유명한데 특히 손님들을 언제나 웃는 얼굴로 맞이하죠. 그 중에서도 맥도날드는 다소 강박적으로 손님을 맞이할 때 미소를 짓는데 심지어 공짜로 웃어준다는 표시도 있습니다. 이렇게 웃음을 주문할 수도 있네요. 하지만 이는 악용되기도 합니다.
水とスマイルください。
あ、スマイルろっかいは。あ、もう一回もう一回もう一回もう一回。
笑ってねえよ。
スマイルゼロえんとか最悪。
いや、俺のスマイルそんな安くないし。
Mcdonalds でバイトマジで無理。
일본 맥도날드가 손님에게 억지로 강요하는 웃음은 Gen-Z를 채용하는데 매우 큰 장애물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들은 역발상을 시도했어요.
僕はニコッとスマイルあげないぜ。僕は僕のままのキャラクターで世界
맥도날드는 가수이자 모델, 배우 등으로 활동 중인 ANO를 섭외해서 독특한 가사와 안무의 노래를 만들어냈습니다. 그녀는 잘 안 웃는 것으로 유명한데 고등학교를 그만두고 알바를 하던 중 웃음기가 없다는 말에 손님과 대판 싸우고 그만둔 경력도 있어요. 하지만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그녀만의 스타일은 Gen-Z 사이에서 큰 인기를 모았고 이번 노래도 공감대를 형성해 틱톡과 유튜브 등에서 바이럴이 되어 일본 내 Gen-Z 인구수 두 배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.
僕はニコッとスマイルあげないぜ。僕は僕のままのキャラクター。
이 음악은 일본 맥도날드 역대 최고로 많은 지원자가 채용 공고에 응모하게 했고 오십 년 동안 한 번도 안 바뀐 서비스 매뉴얼, 즉 손님에게 웃어라를 네 스타일대로 일하라로 바뀌게 했습니다. 이후 다른 브랜드 역시 Gen-Z의 업무 스타일을 존중하도록 가이드가 바뀌었고 그 중심엔 역시 이 노래가 있었습니다. 티비더블유에이 학구호도에서 기획한 이번 캠페인은 칸 국제 광고제 Social and Influencer 부문에서 금상을 받으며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수상했고 기타 광고제에서도 여러 부문을 휩쓸었습니다. Gen-Z를 완벽히 이해했고 중독성 강한 노래와 안무로 바이럴이 되게 했으며 올드했던 브랜드 이미지마저 한순간에 바꿨으니 어쩌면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.
タラタタタ。